자, 쓰방 고교 기본편 상 2.0 Unit 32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MIS 접두, 부정 접두인데요. 이게 wrong의 의미죠, wrong. 그 잘못된 이런 뜻이죠. 잘못된 wrong의 의미. Mistake 하면 실수, misinterpret 하면 잘못 해석하다죠. 잘못 해석하다. Misbehave 이게 부정행위입니다. 잘못된 행위. Misplace 잘못 두다. 자, IM, IL, IR, IL은 역시 NOT 부정접두인데요. Inability 무능, impartial 편견 없는, irregular 불규칙한, illegal 불법의. 가볍게 보시고 본문에서 다시 확인합니다. Misfortune, misfortune, the shadow 그림자, misfortune의 그림자. 자, 포천이라는 뜻을 먼저 챙겨야 되네요. Fortune, fortune, 경기도 포천. 경기도 포천에 사놓은 땅값이 올라, 즉 재산이 올라서 운, 행운이다. 그래서 fortune은 재산이라는 뜻도 있고 운 또는 행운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MIS가 붙었으니까 나쁜, 잘못된 운이니까 뭐니 이게 불행 이런 뜻이에요. 불행, 불행의 그림자, misfortune, 불행, misfortune, misfortune. 그 다음 forbidden, forbidden word 말이죠. 어떤 말? Forbid가 금지하다인데요. 뭐 포르노 비디오를 금지하다 해서 forbid, forbid 금지하다, forbade 금지했다, forbidden 과거 분사죠. PP는 수동의 의미가 있으니까 금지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forbidden이 금지된, forbidden 금지된 말, forbidden, forbidden. 그 다음 immoral, immoral act 어떤 행동일까요? Moral 모자를 벗고 하는 인사는 도덕적인 교훈을 주죠. 그래서 도덕적인 교훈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여기서 도덕적이라는 뜻이죠. 도덕적인. im 부정 접두가 붙었으니까 비도덕적인 행동들, immoral act, immoral, immoral. 그 다음 unfortunate, unfortunate event 사건. 어떤 사건들일까요? 자, fortune 앞에서 했죠. 그죠? 재산과 행운, 운이란 뜻이었고 ATE가 붙으면 형용사, 접미사가 돼서 행운의 이런 뜻이 되네. UN이니까 부정 접두사가 붙었죠. 그러면 불행한 이런 뜻이 되겠네요. 불행한 사건, 사건들. Unfortunate, unfortunate. 그 다음 fault, Faulty. Logic, 논리. 어떤 논리일까요? 자, fault죠, fault. Fault는 원래는 볼트인데 나사, 볼트 이런 거 있죠. Fault. 볼트를 fault로 읽어서 그건 잘못된 거죠. 그래서 fault가 결함, 잘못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형용사접미사 y가 붙어서 잘못이 있는, 결함이 있는 이런 뜻이 되네요. Fault, fault, fault. 그 다음 exposure, exposure to the ultraviolet rays. Ultraviolet 자외선이죠. 자외선에 expose하다. Expose는 밖으로 expose를 취하며 모습을 드러내다, 노출시키다. 그래서 폭로하다, 노출시키다가 expose. 여기에 명사 접미사 붙었죠. 그래서 자외선에 노출이라는 뜻이 되네요. Exposure, exposure. 그 다음 passenger. 자, passenger, bus passenger 하면 탈 것을 타고 pass 지나가는 사람. 이게 바로 승객이죠. 버스를 타고 지나가는 사람 승객, passenger 승객, passenger, passenger. 그 다음 hesitate, hesitate, hesitate for a moment. 잠깐 동안 hesitate. 자, AT로 끝나면 앞에 액센트가 옵니다. 그가 sit 앉아서 먹을까? 일어서서 먹을까? 이걸 주저하고 망설이는 거죠. 그래서 hesitate, 주저하다, 망설이다, hesitate. 자, hesitate, hesitate. 그 다음 court, court of King 세종. 세종대왕의 court. 자, 테니스 코트는 요렇게 생겼죠. 뭐 땡땡땡땡땡 요즘 생겼나요? 테니스 코트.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법정도 이렇게 생겼어요. 법정. 여러분, 법정에 서본 적 있습니까? 서면 안 됩니다. 법정. 판사나 변호사로 쓰고 검사로 쓰는 건 괜찮은데, 그죠? 자, 어쨌든 이 직사각형이 법정. 궁궐도 이게 왕이 있고 신하들이 쫙 이렇게 있죠. 궁궐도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대왕의 궁궐 이런 뜻이 되네. 코트가 테니스 코트에서 궁궐, 법정이라는 의미까지 확장합니다. 그래서 궁궐에 테니스 코트도 있고 법정도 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외우기도 하죠. 어쨌든 모양으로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Court, court. 그 다음 두 번째 court, court. The evidence 증거죠. Allowed 허락되어진, 받아들여진 증거. 어디에서? 코트에서. 테니스 코트와 법정에 있는 궁궐. 그래서 코트, 법정, 궁궐 이런 뜻이 있죠. 여기서는 법정이죠. 법정. 법정에서 받아들여진 증거. Court, court.
자, speed review 들어갑니다. Misfortune. 자, fortune은 뭐니? 포천에서 사나운 땅값, 즉 재산이 올라서 그게 뭐야? 운, 행운이죠. 운, 행운. 자, MIS는 wrong이었죠. 틀린, 잘못된. 그래서 misfortune 하면 불행이란 뜻이었죠. 불행. Forbidden. Forbid가 포르노 비디오를 금지하다. 여기에 PP죠. 수동의 의미 금지된. Immoral. 모자를 벗고 하는 인사는 첫 번째 도덕적인, 두 번째 교훈이죠. 도덕적인 교훈. IM은 부정접두니까 비도덕적인. Unfortunately. 자, fortune이 운, 행운인데 형용사 접미사 붙었으니까 행운의, 운이 있는. UN은 부정접두니까 불행한 이런 뜻이 되겠죠. 자, fault. 자, fault인데 fault가 bolt를 fault로 읽어서 잘못을 한 거죠. 결함이 생긴 거죠. Y는 형용사 접미사니까 결함이 있는, 잘못이 있는. Exposure. Expose가 밖으로 포즈를 취해 노출시키다. 명사 접미사 붙어서 노출 이런 뜻이 되죠. 그 다음 passenger. 버스를 타고 패스 지나가는 사람이니까 승객. 그 다음 hesitate. 그가 앉아서 먹을까 서서 먹을까를 주저하다. Hesitate 주저하다. Court. 코트는 테니스 코트를 연상하면 된다고 했죠. 이 직사각형의 뭐 궁궐 법정 또는 궁궐 안에 법정과 테니스 코트가 있다, 이렇게 기억하기도 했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네요. 수고하셨습니다.